그게 뭐였더라? 아, 근데 개빨래네, 진짜. 아니, 나 얻어야 돼, 십자가.
오케이, 도와준다.
뭔 필요해. 왜 계속 적게 나오냐? 양초는 딱 쓸데는 없긴 한데.
내가 지금 speedrunner한테 맥시멈 오버드라이브를 준 거는 매우 큰 실수인 거야 지금. 나 러쉬 그냥 다 무시하면서 간다.
뭐니?
안 죽었어. 어.
아, 내가 더 빨리 싸우고 있다고 생각했는데.
너 저거 전방에서 파밍 좀 해. 저거 서랍장 많던데.
아니, 나 이미 500원.
아, 오케이. 그럼 질주하자. 러쉬. 무시해 그냥 다.
I'm gonna rush. 나 뒤에서 뭐, 러시 오는데?
이렇게 숨으면 되지.
그럴 것 같긴 해. 왜냐하면, 그 달리다가 스네어한테 잡힐 수도 있어서.
그렇긴 한데. 야, 씨, 나 진짜 speedrun 보여준다. 지금 내가 시간이 별로 남지 않았는데 이게 남은 시간 안에 백신 간다.
음.
여러분들 speedrun은 제가 이렇게 했는데 이 정도면 기본이죠.
아, 진짜 빠른데?
아, 너무 너무 쉬운데 게임이?
뭐야, 벌써 끝났는데?
끝났어. 야, 뭐 ambush 나오는 거 아니겠지?
이 엠브시는 좀,
야, 온다.
왜.
괴물 온다. 옷장 내부가 보이는데?
100원만 더 있으면 되거든.
야, 씨, 제일 큰 열쇠방. 어. 피규어에서 어차피 텔레포트 되니까 너 그때 파밍하고 있어, 그때까지.
네.
아씨, 열쇠방이다. 제일 큰 거. 아, 제일 큰 거래. 방 4개.
응?
야, 빠르게 깨자고. 야, 우리가 피규어보다 빠르지 않을까, 이거? 우리 그냥 무시하면서 깨자, 그냥 다.
아니, 근데 그럼 오히려 더 어렵던데?
그래?
어차피 피하면서 다녀야 되잖아.
야, 피규어 앉은 거 인식 못한다. 죽었어.
응. 뭐야, 왜 죽어?
아니, 다 죽었다고. 진짜 죽었다 아니고.
아,
6 6 3
내가 혹시 모르니까 힌트적인 챙겨가야 됐어.
6 3 3 8
오케이.
6 3 3 8 0. 넣으면 열 수 있어.
어.
준비해놨어.
아니,
열어?
열어, 열어.
끝. 자, 가자.
아니, 몇 초 만에 깬 거지, 이거?
<laughs> 겁나 빠르네. 십자가.
진짜 낚시 속도를 위해서 챙겨두고.
오케이. 야, 괴물 온다.
뭐, 이제, 숨어야지. 어, 뭐야.
오, 미친. 여기서 온다고?
엠부지나 나오면. 괴물 안 오고,
겁나 빠르고.
안 오고.
나 오른쪽.
아니, 생각해보니까 우리 고타임 넣었지만 안 나오지 않나?
그러네? 진짜 우리한테 효과 이거 넣은 게 있었구나.
아, 맞다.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나 십자가 쓰면 안 되고, 투 가서 써야 된다.
어디 갔어야 돼?
투 가서. 뭐야, 너 여기 있어.
없어?
여기 있네. 너 양쪽 배치돼가지고 강화해야만 그거 되는 거 너무 불편하다.
그니까.
그러면 안 오지?
이제 온다.
좋네. 여긴 그냥 가자고 안 찾고.
프리 패스. 야, 미친.
비타민 먹고 달려야겠다, 그냥.
나 죽을 뻔했네. 오, 나이스.
비타민 나왔어?
비타민 나왔어. 너 시크니까 그냥 거기 있어. 텔레포트 되겠지 뭐.
어, 비타민 주면 안 되나? 야, 뭐야?
야, 미친.
무적자리가 있어서 다행이야.
난 컨트롤로 피해야 된다.
아, 너 먼저 가지 마. 보이게 죽을 수도 있어.
야, 미친! 타이밍이 미쳤어! 야, 미친, 이거 뭐야! 이게 뭐야!
아니, 뭐하냐고.
야, 일단 다시 플레이 하는데! 이게, 뭔 상황이야, 이게!